함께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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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의 주.
예,
경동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이일 묵상과 일상 시간입니다. 가을볕이 참 좋고 또 하늘이 참 맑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또 이렇게 맑고 따사로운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칠십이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이 편 일 절 말씀, 제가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오늘 본문 말씀에는 판단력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하나님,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이렇게 시작되는 말씀인데요. 여기서 이 판단력이라는 것은 통치력이라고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정말 하나님의 그 공의로 통치하게 해주시고, 왕뿐만 아니라 왕의 뒤를 이어서 그 왕의 아들, 계속해서 이 통치를 이어가는 이에게도 하나님의 판단력을 주시기를 이렇게 간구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이 시편은 이스라엘 왕이 대관식을 할 때 부른 노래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정말 이런 왕이 하나님이 주시는 판단력과 공의로 통치할 그런 왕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백성들, 또 하나님의 사람들의 염원이 담겨져 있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기도는 그런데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참으로 중요한 기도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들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의사결정과 판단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우리 인생은 어떤 수학 공식처럼 인생에는 정해진 해법이 있지 않습니다. 똑같은 어떤 문제라고 할지라도 인생의 순간마다 또 경우마다 해법이 다 다른 것이죠. 또 이런 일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정말 심사숙고하고 많은 고민을 하고에 난 고민을 하고 나서 내린 판단, 그런 결정보다도 직관적인 짧은 시간에 내린 그 판단이 더 옳을 때가 있기도 하는 것이죠. 또 어떤 경우에는 이것이 분명히 잘못된 길인 줄 알고 있지만 새로운 결정, 또 그 길을 돌이키는 과감한 결단을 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판단과 생각을 실행에 옮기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공의로운 통치, 바른 판단력을 지닌 왕은 사실 우리 현실 세계에서는 참으로 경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편은 궁극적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참된 왕이신 메시아를 보내주시고 그 메시아에게 하나님의 판단력을 주시기를 간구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메시아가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여러분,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참된 하나님 아버지의 공의와 그 판단력으로 통치하시는 분이시죠. 이사야 십일 장 삼 절 말씀을 보면은 메시아께서는 어떤 판단을 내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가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라고 이사야 십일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단지 겉으로 보이는, 눈에 겉으로 보이는 대로만 판결하지 않으시고, 또 그분은 사람들이 그냥 외쳐대는 그 시끄러운 소리들, 많은 소리들 귀에 들리는 대로만 판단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모든 일의 배후에 역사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의 깊은 섭리의 손길을 보시며 모든 것의 이면에 있는 깊은 곳에 있는 것들을 진리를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판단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일들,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주님의 판단력이 필요함을 절실하게 느끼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왕의 자녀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 가운데서 우리에게 허락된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판단하고 결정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의 손길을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 보여야 하는 그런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이 시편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함께 이런 기도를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판단력을 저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그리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이 그러하셨듯 우리도 세상의 소리와 눈에 보이는 것들을 따라 판단하지 않고 숨겨진 하나님 아버지의 깊은 뜻에 따라 말씀에 따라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러한 기도를 우리가 함께 드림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시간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길에서 수많은 생각과 판단과 결정을 낼 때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잘 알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해 주시는 판단력을 주시고, 그래 우리가 마땅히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또 어떤 결정을 내리며 결단하며 걸어가야 할지 우리에게 친히 알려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결정하는 일들, 판단하는 것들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